아, 네.
영업왕님 진짜 죄송해요. 어. 잠시만요. 저 커튼 요, 여기에 좀 부탁드릴게요. 진짜 미안해요.
존경스러웠어요.
포브스 에이지아 서티 언더 서티에 선정이 되어서 포브스 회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멘사 IQ 백오십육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네 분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수를 좀 알려주세요. 저는 상대방의 수를 셀게요.
음,
그래서 누가 스파이인지 이번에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
근데 이거 이거 안 다음에 우리 팀 스파이 누군지 어떻게 알아내요?
제가 알 수 있어요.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우리 팀 빨간색 몇 개 있어요? 일곱 개 나오죠?
일단
영업왕님이 거짓말을 쳤어야만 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. 영업님이 빨간색을 안 뽑으셨네요.
아, 빨간색 뽑았는데?
제 생각에는 노란색을 고르신 것 같아요. 죄송한데 저쪽에 앉아 계셔주시면 미안해요.
<laughs> 아니, 빨간색 진짜 뽑았는데.
진짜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어떡해요.
<laughs> 아니, 왜 그렇지?
계산 이런 걸. 자,
그렇죠. 사람 그렇게 하니까 사람이 최면이라도 걸린 것처럼 가더라고요. <laughs> 초등학교 때 벌 받, 벌 받는 사람 이렇게 의자 뒤로 해서 벽 보고 앉아 있는 것처럼.
맞죠, 스파이? 맞아요, 아니에요, 솔직히. 아, 지금 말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더, 더 그 다음에는 아, 맞죠.
네, 스파이
그럼 아예 이, 이변은 없어, 이변은 없어.
착하셔. 고마워요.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서요.
아.
오른쪽으로 한 칸. B 회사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. 푸시됩니다. H 회사 푸시됩니다.
아.
거기 안 되는데 절대값이 두 개인데? 왜, 왜 저기 두는 거야?
대공황을
모르겠어요. 아,
대공황을 만들어줘.
아,
나 얘기했지. 불꽃만 피하면 된다고. 마이너스를 먹지 않아야 된다는 강한 생각 때문에 불황이만 피했고 수익은 적더라도 마이너스가 안 나서 좀 안정적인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.
아.
세이프 존에 있는 거구나.
아, 세이프 존 생각 못했다.